박대기 기자의 친절한 경제 시간 조금 앞당겨 전해드립니다. 앞서 우크라이나 상황 전해드렸는데 러시아가 이르면 내일 디폴트, 채무 불이행 사태를 맞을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박대기 기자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 전후로 해서 아주 심각해질 거란 예상이 나왔었던 얘기예요.
네.
근데 러시아 디폴트 예상 당장 내일이라고 하는데 일단 간밤에 세계 금융시장 상황부터 점검해 볼까요?
네, 세계 금융시장 반응을 보면은 러시아의 디폴트, 즉 채무 불이행은 발생은 하겠지만 그 우려는 크지 않다, 이렇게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가격은 배럴당 6.32달러가 내려서 103.01달러의 거래를 마쳤고요. 독일 증시 닥스 지수도 2.2% 올랐고 다우존스 30 지수는 강보합세를 보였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협상에 기대를 거는 가운데 채무 불이행은 설령 벌어진다고 해도 큰 충격은 없을 거라고 시장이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자, 러시아 채무 불이행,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가 다른 나라에게서 빌린 돈을 갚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러시아 정부가 발행한 국채가 문제인데요.
네.
내일 즉 16일에 이자를 지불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자 규모가 1억 1,700만 달러로 우리 돈으로 1,400억 원이 넘는 상황입니다.
네.
문제는 러시아 측이 이미 이 이자를 지불하지 않겠다는 뜻을 시사한 바가 있다는 점입니다. 러시아는 서방의 강력한 제재 때문에 국제 결제망에서 이미 퇴출된 상태고요. 외환 보유고도 동결된 상태입니다. 즉 달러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러시아는 설령 지불하더라도 달러가 아니라 루블화로 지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시다시피 루블화 가치는 추락한 상황이기 때문에 루블화로 갚겠다는 말은 결국 갚지 않겠다는 말로 해석이 됩니다.
네.
내일 이자를 지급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채무 불이행에 빠지는 것은 아니고 유예기간인 최장 30일이 지나야 확정이 됩니다.
네, 그렇다고 이제 유예 기간 전에 해결될 가능성도 적어 보이고 그 이유를 보면 이 채무 불이행이라는 게 사실상 국가 부도랑 거의 같은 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러시아도 뭔가 대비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국가가 채무 불이행을 하는 사태는 매우 드문 사태고요.
그렇죠.
로이터의 보도로는 1917년 러시아 혁명 이후에 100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마 그럴까 하는 그런 예측도 있지만 사실 세계 금융계는 이제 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는 러시아의 채무 불이행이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더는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러시아가 빚을 갚을 돈은 있지만 접근할 수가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돈은 있지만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네.
그러니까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에 대해서는 제재 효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세계 경제에 영향도 줄 수 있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일단 IMF 총재는 새로운 금융위기가 발생할 걸로는 보지 않습니다. 게오르기에바 총재는 전 세계 은행의 러시아에 대한 위험 노출액이 1,200달러 정도라면서 1,200억 달러인데요.
네.
체계적으로 연결된 위험은 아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또 2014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진출 이후에 세계적인 큰손들이 러시아 투자를 꺼렸던 면이 있습니다.
네.
거기다 러시아의 사정이 서방의 제재 때문에 일시적으로 끌어쓸 돈이 없는 것이지 국가 재정 상태는 괜찮다는 점도 금융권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의 부채 비율이 GDP 18%에 불과해 주요 국가 중에서는 가장 괜찮은 편입니다. 또 외환 보유액도 6천억 달러가 넘는 데다 세계 3위 산유국인 러시아로서는 고유가도 반가운 상황입니다.
네.
당시보다 국제유가가 1998년 위기 당시보다 국제유가가 10배 가까이 높아서 제재가 풀린다면 산유국인 러시아가 쉽게 위기를 벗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자, 그래도 러시아의 디폴트 사태가 실제로 발생할 경우를 이른바 롱텀 캐피털 사건이라는 사건하고 이제 비교하는 글도 본 적이 있어요.
네.
이건 무슨 얘기인가요?
네, 1998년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천재들의 실패로 유명한 사건입니다.
네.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천재들이 만든 회사가 롱텀 캐피탈 매니지먼트라는 회사인데요. 러시아의 채권에 투자했다가 러시아가 모라토리움, 즉 지불 유예에 빠지면서 순식간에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네.
막대한 구제금융이 투입이 됐고요. 당시 다우존스 지수가 직전 고점 대비해서 24% 하락할 정도로 충격이 컸습니다. 이번에도 이런 위기가 오지 않을까 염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당장은 안 올 것 같다는 전망이 말씀드린 것처럼 우세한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롱텀 캐피털, 그러니까 천재들도 막지 못한 금융위기다. 이제 그런데 하지만 그렇게까지 되지 않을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 되겠네요.
네.
자, 이 문제 말고도 이제 그 이번 전쟁으로 초래된 국제 원자재 수급 문제, 이건 이미 진행 중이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번 사태 관련해서 주목되는 점이 이 원자재 부족 때문에 세계 금융도 나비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는 점이 여전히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석유와 천연가스, 석탄 같은 에너지원뿐만 아니라 우라늄이나 구리, 알루미늄 같은 금속까지 세계 원자재에서 러시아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세계 밀 수출의 20%가량이 러시아 또는 우크라이나 산이기 때문에 곡물 가격도 심상치 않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 곡물이 오르게 되면 사료 가격과 축산물 가격 상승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서울 평균 휘발유 가격이 2,000원을 넘어섰는데요. 당분간은 물가 상승으로 인한 서민 생활의 어려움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 정부 대비도 좀 빈틈이 없어야겠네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대기 기자였습니다.